안녕하십니까. 설기문 박사입니다. 앞에서 저는 이제 경험의 두 가지 차원으로서 이제 연합과 분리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그 연합과 분리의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연합에 초점을 두고 연합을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한 것처럼 연합은 긍정적인 감정, 긍정적인 경험일 때 좋다고 그랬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내가 기분 좋은 경험을 할 때, 행복한 경험을 할 때, 또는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 즐거웠던 기억들을 떠올리거나 그것을 현재 나의 것으로 끌어들일 때 굉장히 도움된다, 그런 뜻입니다. 연합을 잘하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것이 뭐냐면은 오감의 감각을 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어떤 경험을 할 당시에 그때 그 기억을 시각적인 장면으로 끌어당기고 청각적인 소리로 끌어당기고 어, 시각적인 장면, 청각적인 소리를 끌어당기고 그것을 현재적 나의 경험으로 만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곧 그것에 몰입한다, 그것에 집중한다는 것과도 관계됩니다. 그래서 그때 보았던 장면, 그 장면을 이왕이면 선명하게, 이왕이면 환하게, 이왕이면은 크게, 그리고 끌어당기고 현재적 나의 경험으로 만들어가라. 그때 들었던 소리가 있다면 그 소리를 선명한 소리로, 분명한 소리로, 마치 지금 그 소리를 듣는 듯한 그런 기분으로 기억을 끄집어내고 나의 것으로 만들어가라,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또 내가 직접 그것을 만지고 있는, 지금 내가 그것을 터치하고 있는, 스킨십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과 기분으로, 그리고 그때 느꼈던 기분 좋았던 감정, 그때 느꼈던 행복한 감정, 그때 느꼈던 즐거운 감정, 어, 황홀한 감정, 어, 신나는 감정, 이런 감정을 지금 내가 느끼고 있듯이 지금의 감정으로 끌어당기고 지금의 감정으로 느끼도록 몰입하고 집중하라, 그런 뜻입니다. 만약에 그때 맡았던 냄새가 있다면 또 그 냄새에 집중하고 그 냄새를 좀 더 증폭시키고 강하게, 그리고 그때 있었던 맛이, 맛, 맛이 있었다면, 그때 경험했던 맛이 있었다면 그 맛을 강하게, 좀 더 강하게, 어, 현재적 나의 경험으로 끌어당기고 더 강화시키고 증폭시키라, 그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꽃이 한 송이 있다 칩시다. 예쁜 장미꽃입니다. 빨간 꽃, 예쁜 장미꽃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자, 잠깐 눈을 감고 그 꽃에 집중합니다. 색깔이 무슨 색입니까? 빨간색이죠. 그 빨간색이 내 가까이 점점 다가온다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빨간색이 더 빨갛고 더 온 천지를 덮을 정도로 환하게, 빨갛게, 화려하게 빨갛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냄새 있잖아요. 향기 있잖아요. 그 향기가 더 진하게, 더 진하게, 더 진한 향기로 내 코 가득히 파고든다고 생각하고 그 느낌을 만, 그 느낌을 느껴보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장미꽃의 꽃잎을 만지면 그 촉감이 어떻습니까? 아주 부드럽죠. 부드러운 촉감을 지금 내가 만지는 그 느낌으로 아주 강하게, 더 강한 느낌으로 촉감으로 끌어당기고 나의 것으로 만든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하는 것이 긍정적 감정을 증폭시킬 때, 긍정적 감정을 현재 나의 감정으로 만들 때 굉장히 도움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연합입니다. 연합은 다른 말로 하면 몰입, 집중, 그리고 주관화, 현재적 나의 감정으로 나의 지금의 경험과 같은 것으로 만들고 느끼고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기억 중에서, 과거의 경험 중에서 바로 그렇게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선명하게 보고 듣고 끌어당겨서 지금 나의 것으로, 지금 경험하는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연합되었다, 몰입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나의 경험으로 만드는 거니까 그 경험을 지금 충분히 살릴 수 있다. 이것이 이제 연합의 원리이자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잊지 마십시오. 구독하기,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잊지 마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